네, 오늘날 사회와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 장애인 복지는 좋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사회적인 인식은 편견과 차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 힘쓰는 단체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지체장애인협회입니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김광환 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뜻깊은 자리입니다. 우리 사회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 누구보다 힘써주고 계시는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김광환 회장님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먼저 저희 시청자분들과 우리 장애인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장애인 당사자 여러분, 또 우리 국민 여러분, 어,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올해는 굉장히 힘든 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도 그랬듯이 세계적인 재앙인 그 코로나로 인해 우리 국민과 장애인들이 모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새해는 빨리 저 이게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국민들과 장애인들이 함께 어우러져 또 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에서 어 우리가 항상 웃으면서 만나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생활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다가오는 구정에는 비록 가족 간에 떨어져 있어도 항상 사랑하는 마음과 아, 아름다운 미풍양속을 간직하는 어, 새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앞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회장님께서는 한국지체장애인협회 회장직을 맡고 계시잖아요.
예.
어, 어떤 일을 계기로 이 장애인 인권보호에 나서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시게 된 건가요?
예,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이 안 돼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필답고사 시험을 붙기도 하고 이러면서도 면접에서 번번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아, 이게 심지어 장애인 당사자의 한 사람으로서 공부가 내한테는 밥이 되지 않는구나. 딴 사람들은 다 공부하면은 취업하고 그러는데 나는 이렇게 계속 이 그야말로 어 그 떠돌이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운명인가 하면서 깊은 내 좌절과 회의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러다가 우연찮게 또 장애인 단체를 내가 방문하고 취업 부탁을 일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협회 설립자인 장기철 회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쭉 얘기하는 과정에서 그분이 쭉 제 얘기를 들어보시더니 어, 너 내하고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일해보지 않겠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또 장애인이면서도 장애인 일은 하기가 싫더라고요. 마치 낙인이 찍힌 것 같아서. 그래서 거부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이미 고인이 되신 우리 설립자인 장기철 회장님이 다섯 차례나 전화를 걸어오고 한번 나와봐라. 그래서 법, 저 법인 사무실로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면담하는 과정에 그분의 열정 어린 그, 어, 설명도 듣고 또 회의 설, 설득도 당하고, 그래서 아, 어쩌면 내가 여기에서 장애인 당사자로서 일정 부분 처음에는 끝까지 할 생각 안 했습니다.
네.
그리고 빨리 기업체나, 제가 경제학이 전공이었기 때문에 그 빨리 일반 기업체로 가서 일을 해야지 내가 뭐 하고 있냐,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하는 동안 이게 점차적으로 아, 이게 내 일이구나. 그리고 우리 이웃의 일이고 국가와 사회가 공히 책임져야 될 문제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끝까지 내 인생을 어, 좌표로 삼고 열심히 여기 조직을 위해서 헌신해보자. 그렇게 해서 근무하게 된 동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한국장애, 지체장애인협회가 아직은 어떤 단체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국지체장애인협회가 어떤 단체다라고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한국지체장애인은 일단 우리나라 장애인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단체, 거대한 단체입니다. 회원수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정회원, 일반회원, 뭐 특별회원 여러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만, 정회원은 회원증을 정식으로 발급받은 장애인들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 지체장애인 영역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걸어다니고 있는 장애인들 중에서, 활동하는 장애인들 중에서 대부분 그 삼분의 일, 세 명 중에 한 명은 지체장애인 우리 협회 회원이라고 보면 돼요.
음.
사십육만 이천 명에 달하는 정회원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 회원하고 특별회원을 하면 더 수는 늘어나겠죠. 그리고 전국에 십칠 개 시도협회와 이백삼십 개 지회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복지관, 지역사회 재활시설인 복지관을 스물다섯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직업재활시설을 사십여 개 운영하고 있고, 총 종사자는 어, 현재 약 어, 육천사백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뭐 시군구까지 합하면 전체 직원이 그 정도 규모이고, 또 저희 우리 협회가 하고 있는 것은 장애인의 사회 참여 확대, 그 다음에 재활 자립 도모, 그 다음에 이런 사회 인식 개선, 이런 것에 에, 설립 목적을 두고 어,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방송 보신 시청자분들 모두 잘 인지하고 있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회장님께서 현재 우리 사회 장애인 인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어, 뭐 지금까지 그랬지만은 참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저도 삼십사 년 정도 이 단체에 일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를 경험해 봤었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장애인 하면 일단 이 차별과 편견이 우리 사회에 여전히 상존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이 장애인이라 하면 일단 회피의 대상, 거부의 대상, 그런 것으로 아직도 많은 우리 사회에서 잘못된 인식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참 굉장히 우리가 극복하기 힘든 음, 것이고요. 심지어 어, 장애인 복지를 한다는 것은 독립운동보다 더 힘든다고 음. 얘기합니다. 독립운동은 이민족과 이 싸움이고, 그래서 오히려 아와 피아가 확실히 식별이 되지만, 장애인 복지라는 것은 내 속에, 사람 속에 내재하는 그런 어떤 사고의 개념, 사유의 개념에서 많은 것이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굉장히 참 인식을 바꾸기는 힘들구나. 또 그리고 보면은 또 장애인이라고 해서 이게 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갖게 되느냐 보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 심리주의적 관점도 우리나라에서 한몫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장애인이 좀 외형이 다른 사람하고 음. 다르고, 또 뭐 저 같은 경우도 비대칭 신체 구조를 갖고 있고, 이런 것, 이런 것이 아마 그런 인식이 남아있는 게 아닐까 하고요. 두 번째로는 농경사회를 우리나라가 오랫동안 해왔잖아요.
네.
그랬다 보니까 산업사회가 되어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은 장애인이 이 하면은 어떤 생산력이 없는 사람들, 또 그런 식으로 어 너무 생산성이나 아 뭐 외형적인 가치에 집중하다 보니까 장애인이 갖고 있는 내면적인 그 어떤 가치나 능력, 자질 이런 것은 무시해서 그런 어떤 차별과 편견이 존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회장님께서는 그럼 현재 어떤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가요?
우리 헬, 우리 협회가 설립되면서 제가 어, 설립자이신 장 회장과 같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 가지 논제가 많겠지만은 단체 존립의 가장 필요성은 뭐냐면은 장애인들이 그 각각 갖고 있는 욕구와 어떤 그 필요성을 어떻게 풀어가느냐, 이걸 참 제일 우선으로 삼았고, 그래서 각종 정부의 정책과 제도에 대한 감시평가 기능, 이것이야말로 장애인 단체가 해야 될 고유 역할이고요. 또 이 장애인의 이사가 정치에 직접 전달될 수 있게끔 하는 것, 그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제도와 법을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장애인의 정치 세력화를 우리가 줄기차게 부르짖었고, 실제로 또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도 우리 협회 사무총장인 이종성 의원님이 지금 비례대표 사 번으로 받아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세력화도 실현해갖고, 과거에 저 한 사 년, 한 팔 년 전인가요? 그때만 하더라도 지방자치단체 기초단체 의원들도 약 구십팔 명이나 탄생시킨 전례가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지장협이 오면서 많은 부분의 변화가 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장애인의 정치 세력과 정치 참여가 곧 장애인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 그것이 기본적인 근간이 되었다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의원들이 진출해가 조례나 뭐 규칙 이런 것을 바꿔나갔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 장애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체장애인 협회를 빼고 장애인 복지를 논한다는 건 우리나라에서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것이 왜냐하면은 지역에서 활동하는 모든 지회장들의 노력이라고 봅니다. 그 사람들이 사실은 학교 반장도 못 해보던 사람이었고 맨날 받는 입장이었어요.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 지회장이 되고 임명장을 받고 지체장애인협회 지회장 임명장을 받고 자기가 먹고 먹여 살릴 식소를 거느려야 되는 간, 그때 당시 간사라고 했습니다. 직원을 두고 일을 해야 되니까 매월 옛날엔 자기만 살면 됐던 시절에서 밑에 직원이 딸리니까 월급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사고의 영역이 커지고 우리 조직이 결국 기여한 것이 또 비장애인 직원이 근무함으로써 회장은 자부심을 느끼고, 아, 나도 비장애인과 같이 일할 수 있고 비장애인에게 월급을 줘야 되는 내가 쉽게 말해 요즘 말로 하면은 어, 위에 상급자이다. 이렇게 인식이 되면서 장애인 인식이 바뀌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반장도 못 해본 장애인들이 회장님, 회장님 같게, 아, 내가 회장님 같다. 그 자체가, 이 조직 자체가 이 우리나라 그 장애인 복지에 끼친 영향이 저는 굉장히 흉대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우리 협회 또 목적 사업 중에서도 대부분 뭐 장애인 인식 개선 관련한 사업도 많고요. 어, 뭐 예를 들면 배우자 초청대회라고 과거에 칭했던 것, 그 다음에 뭐 우리 인식 개선 사업도 실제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의식개혁을 위한 많은 어, 지역 프로그램을 각 지회별로 또 도협회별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중증장애인 배우자 초청대, 또 뭐 장애인 예술, 종합예술제, 그건 그 아마 장애인 종합예술제 같은 경우는 거의 우리나라에서 한 사십여 년 가까운 전통을 지금 삼십, 한 오, 육 회 되죠. 그 정도 오래된 그런 걸 통해서 장애인의 잠재된 예술 기능을 발굴해 가지고 세상에 알린다는 차원에서 시작했지만은, 그것이 오늘날 전반에 걸쳐 장애인 문화예술을 꽃피우게 된 계기였고요. 그 모태 역할을 한 것이 지장협이 아닌가, 그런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미래 전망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앞으로 한국 사회 장애인과 그리고 비장애인의, 비장애인의 조화를 위해서는 좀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장애인 당사자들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의지를 갖고, 또 장애인 나름대로의 순수한 참 정신문화를 좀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늘 집회를 운영하면서 우리 아버님을 떠올립니다. 과거에 공직자였던 우리 아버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남들이 열 개를 노력하면 니는 열세 개를 노력해야 되고, 또 너는 몸이 그런 만큼 정신 세계가 자체가 그 정신이 잘못되면은 남들보다 이 사회에 존재할 가치가 없다. 몸도 그런데 이런 오히려 두 배의 비난을 받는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합리와 상식, 또 나름대로 저 올바른 판단, 가치관을 갖는다는 게 중요하게 그렇게 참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 문화를 좀 제가 회장으로 있는 동안 새로운 장애인의 정신 문화를, 아, 장애인이 선택한 것은 항상 옳다. 저 사람들은 몸은 불편하지만 정신세계는 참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다. 나는 그런 문화를 좀 새로운 정신 문화를 심어주고 싶고요. 그게 가장 중요할 것이고, 또 비장애인들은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만약 남의 일이 아니다. 장애인은 언제나 보면 우리 그 노인이 되거나, 아, 그런 경우에는 많이 자기가요, 옛날에 접하지 못했던 장애를 갖게 됩니다. 그럴 때, 아, 이렇게 힘들었구나. 육십이 넘어서야 깨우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젊을 때도 좀 그렇게 생각하고, 얼마 전이 아니라 삼십, 내가 한 오 년 전쯤 됩니다. 처음 협회 근무할 때 어느 장애인이 박카스 한 통을 사왔어요. 그러면서 그 장애인이 될 사람이죠. 비장애인이었는데 자기가 다리를 절단해야 된대요. 보시면 그때는 이약도 뭐 별로 신통치가 않고 어떤 사유인지 하면서 그 제가 그때 부장이었는데, 부장님, 내가 이렇게 서서 걸어와서 인사드린 건 어쩌면 마지막일 겁니다. 나도 참 오면서 바깥을 사오면서 참 눈물이 나더구만요. 나중에 내가 장애를 입고 먹고 살기 힘드니까 이게 좀 취업이라도 시켜줘. 근데 그 친구가 자꾸 생각이 나요. 어딘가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름도 잊어버리고, 그때 민원 상담 일지도 어디 간지 못 찾고 내가 실패하고 말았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절단해야 되는데 이제 이족에 이지를 해야 되는데, 아, 그때는 못 느꼈던 것. 자기가 걸어 다닐 때는 장애인 하면 자기도 아, 저러면서 살 필요가 있을까?
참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내 같으면 죽어버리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겠다는데, 자기가 막상 다리를 절단해야 된다고 보니까 내가 그런 생각 때문에 벌을 받아 이런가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앞으로 살아갈 일도 전혀 다른 세계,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사람은 있잖아요. 뭔 일을 한다 하면 그 말이 참 굉장히 지금도 남아요. 그래, 만약 내가 장애인이라면 된다면 이런 생각에서 출발. 장애란 것은 일상적인 거라고 봐야 돼요. 우리 교통사고나 이런 게. 다만 운이 좋아 장애인이 안 됐을 뿐이지 나도 예비장애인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장애인에 대한 편견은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비장애인들한테는 꼭 내가 당부드리고 싶은, 장애는 남의 문제가 아니면 어쩌면 내 앞에 항상 함께하는 것이다. 그러나 다만 내가 해를 입지 않았을 뿐이다. 이런 어떤 그 공감대를 형성하고 애정을 갖고 바라봐 주시면은 장애인의 문제는 아주 쉽게 우리가 접근되고 또 해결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도 마음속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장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시청자 여러분, 제 얘기가 조금 촌스럽고 뭐 세련되지는 못했지만은 제 나름대로 느낀 바를 말씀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 함께하는 세상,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의 문제는 세상이 끝날 날까지 저는 함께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장애인 단체를 저도 열심히 장애인의 권익을 대변하는 단체로 만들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것은 그, 그래도 소수인 장애인보다는 다수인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가 아, 거기에 대해서 장애인에 대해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져줘야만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장애인 동지 여러분, 우리가 장애를 입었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실망을 하지 말고, 장애는 또 다른, 또는 하나의 다른 극복의 대상이고, 또 이 장애를 통해서 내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 어, 여러 가지 생각을, 철학적 생각을 하나님이 주셨다, 이런 생각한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그 평범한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고 일상적으로 어, 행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행복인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그 굉장한 축복이고 행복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반대로 우리가, 아, 저 사람들은 왜 행복하지 못할까? 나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행복한데, 이런 생각 자체가 남들이 갖지 못하는 생각을 우리가 한 차원 격조 높게 할 수 있다는 아주 긍지와 자존감을 갖고 열심히 사는, 그래서 정말 즐겁게 인생을, 한 번뿐인 인생을 장애인 당사지만 아, 후회 없이 살아노라. 그리고 어, 우리 협회의 그 미션처럼 어, 우리 이웃과 또 장애인들의 희망의 동반자가 되고, 어, 사회 변화의 주역이 되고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는 어, 회원들이 되고 우리 지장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합칩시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은 특히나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이 회장님의 말씀처럼 장애인과 그리고 비장애인 모두가 함께 조화를 이루는 세상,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만드는 것인데요. 장애인들의 인식 개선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사회에 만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